음.
여성용도 세 벌. 일단 컬러부터 살짝 짚어드릴게요.
네. 음.
앞쪽에 네이비 컬러. 근데 좀 오묘한 느낌이 있죠?
네. 아, 예.
시원하게 입어보시고 또 기본적으로 블랙도 필요하시죠?
네.
블랙도 챙겨드립니다.
음.
베이지 컬러까지.
네.
자, 요렇게 세 벌 드리는 가격이 역시 동일하게 방송사상 역대 최저가.
네. 최저가.
겉으로 봤었을 때는 깔끔한 일반적인 오비단의 팬츠인데 역시 여성들도 마찬가지로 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삼백육십 도 뺑 둘러서 인밴드 처리가 다 되어져 있어요.
네. 음.
그래서 약간 반 사이즈 걸쳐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 좀 살 빠진 느낌으로 한 사이즈 아래쪽으로 내려가셔도 좀 편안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.
네. 네.
그리고 이 소재 자체가 이 탄력감 보이세요?
음. 어우, 더 잘 늘어나네요. 예.
쭉쭉 늘어납니다. 아주 뭐 사방팔방으로 늘어난다 하더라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런 팬츠가 레이온과 만나다 보니까 내 맨살에 닿았을 때 느낌이 너무너무 청량한 거죠. 약간 소리 들리시죠?
네.
요 청량한 팬츠가 오늘 세 벌 가는데 가격이 사만 사천구백십 원이라는 겁니다.
음. 네. 세 벌에, 세 벌에.
세 벌에.
예, 세 벌에. 예.
그리고 한상엽 디자이너가 저는 남성복만 잘 만드는 줄 알았는데 여성복도 딱 입었을 때 핏이요.
음. 네. 네.
너무 예쁜 거예요.
너무 예쁘죠. 예.
그러니까 약간 제가 왜 여름이라고 살 빠지는 건 아니더라고요. 힘들다고 이제 더 먹게 돼서 살이 좀 찔 때도 있어요, 고객님. 살이 조금 쪄가지고 고민이었었는데 이 팬츠를 입었더니 어, 오히려 날씬해 보이는 거죠. 특히나 이 베이지 컬러 자신 있게 입었어요. 웬만해서는 베이지 이렇게 소화 못합니다. 근데 이 미디 있는 양 옆에부터 시작할게요. 여기서부터 옆쪽에 여기 라인들, 이 뒤쪽에도 한 번 깎아드리죠, 두 번 깎아드리죠, 세 번 깎아드리죠. 정말 엄청나게 많은 손이 들어간 팬츠. 이래서 이 베이지 컬러임에도 골반이며 허벅지며 이런 부분은 날씬하게 깎아드려요. 깎아질 수가 있다는 거고요. 요 안쪽에 다시 한 번 더.
네.
요게 다 인밴드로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여유 공간이 이렇게 확보가 돼 있어요.
음. 그렇죠, 그렇죠. 예.
많이 드셔도 되세요. 앉아 있었을 때 이런 데 여유가 있다 보니까 배기지 않습니다. 편안하게 볼 수 있는, 심지어 뭐 허벅지 이런 부분도 고객님 거의 뭐 다리는 뭐 두 개가 들어가도 될 정도의 느낌인데 남들이 봤었을 땐 요 밑단의 부리 느낌들까지도 비율이 너무 예쁘게 빠졌어요.
음. 쭉쭉 늘어나주죠. 예. 네. 음. 음.
핏이 진짜 예쁩니다.
그럼요.
여름철에 시원하게 입으면서 핏까지 예뻐 보이는, 자, 이런 팬츠가 오늘 사만 원대로 세 벌이다.
네. 예.
놓치지 마세요.